오케이, 발로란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오늘 좀 잘한 판 많아가지고 기분은 좋네요. 나 신속 만나려고 아쉽네요. 다음에 같이 해요. 맞아. 그리고 지금 나오는 노래 이거 X에서 약간 개인 음원 만들어주는 거 이벤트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응모를 해봤는데 당첨이 돼가지고 작가님이 만들어주셨어요, 이 노래. 그래서 제 전용 BGM이에요, 이거. 짱이죠? 노래가 잔잔하니 너무 좋아. 그 게임을 해볼까요? 뜬뜬. 이게 약간 그 뭐지? 그 동글동글하게 생긴 협동 게임. 알겠어. 좋죠? 히히히히.